오늘 나온 곳은 삼 호선 안국역입니다. 안국역 일 번 출구로 나오셔서 오 분 정도 걸어가다 보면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전 고등학교를 이 근처에서 다녔었는데요. 사실은 이번에 처음으로 알게 된 곳이에요. 바로 송현동입니다. 이렇게 높은 담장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아, 이것도 경복궁 옆이니까 무슨 궁인가 보다 하고 막연히 생각했던 곳인데요. 안쪽에 폐허처럼 아무것도 없었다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백십 년 만에 담장을 허물고 공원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곳에 제 눈길을 끄는 게 있어서 꼭 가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왔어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건희 기증관 등의 공사를 한다니까 그 전에 이곳을 좀 자주 둘러봐야겠어요. 일월 이십일일까지 송현동 솔빛축제가 열리는 곳인데요. 제가 축제를 막 찾아다니거나 하지는 않는데요. 여기서 꼭 보고 싶은 게 있어서요. 입구에 가까이 가면서 기분 탓일까요? 솔향기가 나는 거예요. 송현동 이름이 소나무가 울창했던 곳이라는데 그래서일지도 모르겠어요. 입구부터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 입구에 테마별로 나뉘어진 공원 안내도가 있네요. 제가 이곳에 오고 싶었던 첫 번째 이유입니다. 이곳은 그림자 숲인데요. 사실 이 한 장의 사진이 저를 이곳으로 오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과하게 연출된 사진일 수도 있지만요. 설레는 마음으로 제일 먼저 달려왔어요. 비 때문에 좀 땅이 질퍽거렸지만 막상 보니까 저를 실망시키진 않았습니다. 분명히 주변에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이곳을 천천히 걷다 보면 그냥 나 혼자 어두운 숲을 걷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도시 한복판에 그것도 서울의 중심에서 이런 공간을 그동안 폐허로 방치했었다는 게 정말 아까울 정도네요. 걷고 또 걸어도 조금씩 변화하는 것 같은 느낌에 한참을 이곳에서 머물렀습니다. 여기는 가까이 가기 전에는 인공 연못을 만들었다고 해서 물고기를 가져다 놨나 했어요. 물이 아니었네요. 하늘의 별과 반딧불이 보이는 연출을 했어요. 흐린 날이 아니라면 조명의 불빛하고 하늘의 별들로 가득 찬 모습이겠죠? 누군지 정말 아이디어 짱! 나르시스처럼 또 한참을 들여다보게 되는 연못이네요. 물론 제 얼굴은 빼고요. 이 연못을 가는 길에 자그마한 언덕이 있어요. 여길 걸어가도 되나 싶을 정도로 별빛 같은 불빛이 가득해서 잠시 머뭇거렸었는데요. 지나갈 수 있는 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걷다 보면 또 주변 사람들이 사라집니다. 나 혼자 이 길을 걷는 것 같아요. 길 주변의 불빛들이 막 별처럼 내 주변에 꽉 차 있어서 우주 한가운데를 걷는 것 같아요. 좀 과장이 심한가요? 암튼 걸어보시면 제 기분을 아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나온 길이 이렇습니다.
얼핏 보기에 그냥 꼬마한 가로등이구나 했어요. 또 조명도 그닥 밝지도 않은 것 같고 그냥 분위기 내는 그림을 만든 건가 했는데 이 아래에 사람이 서 있으면 조명도 밝아지고 어떤 소리가 들려요. 눈 밟는 소린가요? 뭔가 추운데요. 바람 소리? 소리에 집중하느라고 이곳에서도 한참을 서 있게 됩니다. 어떤 소리가 들리시나요? 어떤 소리인지 맞추는 게 뭐 중요하겠어요? 모두 자연의 소리입니다. 여러분 상상대로 느껴보세요. 여긴 가볍게 걸을 수 있는 곳인데요. 구름을 형상화했다네요. 지나가면 조명이 반응하면서 변화하는 게 재미있는 길이에요. 짧은 길이지만 내가 지나갈 때마다 반응하는 불빛 때문에 괜히 장난치고 싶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예의를 지켜야 하므로 한 번, 아니 두 번 지나가 봤습니다. 홍보 사진이 이 정도인데 제가 촬영한 겁니다. 어떤가요? 그닥 차이가 안 나지 않나요? 빛의 길이라고 이름 붙여진 곳인데 꽃밭이 아니라 빛밭입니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낸 건지 꽃이 가득한 이 아니라 빛이 가득한 길을 걷게 됩니다. 꽃이 지고 삭막한 나무만 있는 겨울에 빛이 가득 핀 꽃밭을 걷게 만들었네요. 어디든 포토존이지만 일부러 포토존을 또 만들어놨어요. 사실 없어도 될 것 같지만요. 토끼 친구들이 숨어있는 걸 보니까 아이들을 위한 것 같기도 하고요. 물론 저도 좋아합니다. 특이한 게 보여서 찍어봤는데요. 아마도 이건 이 자리에 계속 있었던 것 같은데 달 여러 개가 내려앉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겨울에 푸른빛으로 시리게 서 있는 이 나무들이 눈길을 끌어서 다가가 봤습니다. 무슨 겨울왕국 숲속에서 길을 잃은 공주 아니고 나무꾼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넓은 공원에 밀집되지 않게 전시물들이 있어서 산책하기에 참 좋은 공간 같았어요. 전 혼자서 돌아다니면서도 정말 좋았는데요. 친구들과 또는 연인과 걸으면 더 좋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Myself away.
또 봐요.
Grow with the world around me. We can trust each other, always make things.